자, 안녕하세요, 머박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여러분들 벌써 십이월이네요. 십이월. 이천십육 년도 다 가고 있는데, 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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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. 아, 까먹고 있었다. 벌써 십이월 이십오일이 다가오고 있어요. 왠지 오씨엔에서, 어? 슈퍼 액션에서, 어? 나홀로 집에를 하고 있더라고요. 케빈 걔는 늙지도 않아. 불사신인가봐. 아, 좀 사라졌으면 좋겠는데.
Hello.
자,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, 오늘 머박이가 할 거는 뭐냐면 바로 핸드폰 거치대 만들기입니다. 며칠 전에 핸드폰 거치대 만드는 게 궁금하다고 하신 분이 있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이거 보자마자 어, 이거는 집에서 만들 수 있는 걸로 하면은 구독자분들도 이제 핸드폰 거치대가 필요하신 분들은 예, 괜히 살 필요 없고요. 집에 있는 걸로 만드는 거니까 돈도 안 들고 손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또 찾아보면은 또 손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. 아무튼 찾아보니까 여러 방법이 있었는데 색종이로도 만들 수 있고 막 이것저것 옷걸이로도 만들 수 있고 하는데, 여러분들 귀찮은 거 우리가 진짜 너무 싫어하잖아요. 예를 들어서 컴퓨터 끌 때도 어 발가락으로, 야, 손 있는데 손으로 그냥 끄면 되는데 발가락으로 톡톡. 그래서 아주 간단한 방법들만 추려왔습니다. 출처는 여기 쫙. 아, 아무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Let's go! 자, 먼저 여러분들 준비물부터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이 클립! 집에 이런 클립 하나 있잖아요, 여러분들. 그쵸? 그리고 이 클립! 이런 클립은 집에 있는 집도 있고 없는 집도 있는데 대부분 있으니까. 그리고 담배갑! 이거는 친구가 예전에 놀러 왔을 때 담배를 피고 놓고 갔어요. 그래서 담배 다 버려버리고 <laughs> 지금 담배갑만 갖고 왔어요. 음. 그리고 이 종이컵! 이 종이컵은 다 있을 거예요, 집에. 자, 그럼 가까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Let's go! 자, 먼저 이 담배갑부터 알려드릴게요. 담배갑 이 옆에 날개 부분이 있거든요. 이거를 떼주면 될 거예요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. 근데 이거를 그냥 여기다가 스탬플러를 찍어주시면 돼요. 여기다가 여기다가 그냥 스탬플러를 이렇게 이렇게 하나, 두 개. 그래서 이렇게 세워놓고 이렇게 핸드폰을 쫙 세우는 건데, 좀 이따가 다 한번 한꺼번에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자, 여러분들 그 다음에 클립으로 하는 방법인데, 여기가 짧죠? 안쪽 부분이 짧고 위쪽 부분이 이렇게 길잖아요. 그러니까 짧은 부분을 앞에 나오게끔 이렇게 구십 도로 직각을 세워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구십 도로 만들어줬으면은 이 뒤쪽 부분, 길다란 부분을 이렇게 뒤로 접어주세요. 자, 이런 식으로 뒤로 접어주시고, 앞쪽 부분 있죠? 이 짧은 부분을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쫙 펴줍니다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끝!
Wow.
자, 하나보다는 두 개를 이용하면은 더 안정적으로 쓸 수 있으니까 제가 두 개를 만들어 놓고 좀 이따가 한 번에 또 보여드릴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 클립입니다. 하나는 여러분들 클립을 이런 모양으로 해주세요. 이렇게. 하나는 그대로 냅두고, 자, 이 상태에서 이거를 당겨서 야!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. 자, 이런 모양으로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짠! 끝! 엄청 간단하죠? 근데 이게 미끄러질 수도 있으니까 고무줄을 이용해요. 핸드폰이 미끄러질 수도 있으니까 고무줄을 이용해서 이 부분을 짠! 이러면 끝이에요. 자, 근데 여러분들 다 필요 없습니다. 이 종이컵 하나면은 일 초 만에 만들 수가 있어요. 자, 일. 딱 일 초 걸렸죠, 여러분들.
Oh, oh my God!
여러분들, 이게 끝이에요, 종이컵은. 오, 엄청 간단하죠? 자, 그럼 핸드폰을 한번 세워볼게요. Let's go! 자, 먼저 담배갑부터 세워볼게요. 자, 짠! 자, 여러분들, 이렇게 간단하게 사십오 도 각도로 딱 좋은 각도죠? 자, 다음! 이 클립은 제가 추천드리지 않아요. 자, 일단 두 개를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핸드폰이 서요. 지금 사십오 도 각도는 아닌데 약간 삼십 도 각도로 이런 식으로 쓰죠. 그래서 거치가 아우, 되는데 이렇게 이 클립은 넘어질 염려가 좀 커요. 그래서 이 클립은 추천드리지 않을게요. 그 다음에 이 클립은 완전 강추 드릴게요. 강추. 완전 추천. 자, 보세요. 짠! 엄청 간단하죠? 근데 이게 또 거치대가 이런 클립을 쓰다 보니까 이뻐요. 이렇게 그래서 거치대도 간단하게 막 들고 다닐 수도 있죠. 이런 거는. 예를 들어서 커피, 커피 마시러 갔을 때 핸드폰 거치대가 필요하다. 그러면 이거 두 개 들고 가면 되죠. 자, 그 다음 마지막으로 종이컵입니다. 일 초 만에 만들었죠. 자, 거쳐볼게요. 자, 여러분들, 네, 일 초 만에 만든 종이컵 거치대입니다. 와, 진짜 대박이죠, 여러분들. 핸드폰 거치대를 그렇게 비싼 돈 주고 살 필요가 없어요. 이렇게 거치면 돼요. 종이컵 하나로 일 초 만에 만들 수 있는데. <laughs> 여러분들 어때요? 엄청 간단하게 만들 수 있죠? 이 클립. 저는 이 클립을 개인적으로 추천드릴게요. 이거는 좀 이쁘장하게 만들 수도 있고 휴대하기 간편하니까 그냥 가방에 넣어놓고 다녀도 되고요. 근데 <clears throat> 이 종이컵은 와.